카카오 자전거야.
어?
카카오 자전거라 카카오 바이크.
우리 카카오 타자. 어때? 네.
신발 신고 들어가요?
신발 신고. 아우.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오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이렇게 김치가 나오고 단호박이 나오고 샐러드가 나왔어요. 먹을 준비하는 중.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은 뭔가요? 바로바로 김치요.
김치.
먹어봐, 먹어봐.
됐어?
응.
맛있어 이거.
맛있어? 오빠의 생일 케이크가 나왔어요. 회케이크에 회케이크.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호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진짜 깨끗해 이거 진짜. 내가 여기서 해봤잖아.
아, 깨끗한 물 벌써 나와. 이거 봐. 오빠 차 완전 진짜 너무 더럽다. 이거 봐. 아니, 거의 차가 아니라 똥이. 그냥 가시는 겁니까?
네, 엄청 깨끗해졌지?
응.
뒷유리 봐봐.
완전 똥차가 신차 됐어요.
내 판은 어때?
내 파 나도 좋아. 뭐 샀어요, 뭐?
아노락이야, 아노락.
그래. 아니, 두고 가시길래 가져갔어. 오늘의, 어? 한도는 얼마입니까?
한도가 없어, 그냥 하는 거.
한도 안 정해놨어?
두 개.
두 개?
응. 스트리 두 개. 그리고
그리고
길비스. 약간 가성비 느낌이거든, 이게.
아, 그래?
가성비.
그리고 또 뭐 사야 돼?
앱솔.
앱솔루트.
응. 이렇게만 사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사? 두 개면 됩니까? 근데 카라멜 왜 샀는데? 왜 샀는데? 그래? 오, 대박. 엄청 먹는 거, 맛있는 거밖에 없네. 나 먹어먹어 엄청 좋아해.
응, 모구모구 가서 먹으면 되니까.
먹어 먹어.